거기서 좀 완전 다 털리는 거야 이제.
자, 계속 말씀하세요. 예.
그런 거 많아.
<laughs> 지금
아, 들병 장사 그거 유명하지. 남산에 그 옛날에 들병.
아니 그래도 옛날에 가서 털렸어?
아예 내가 젊은 사람이 왜 털려? 내가 그거는 저 할아버지 뭐, 그 사람들은 우리한테 오지도 않지.
다 경험담, 예, 말씀하시는 거예요. 경험담.
아, 내가 뭐 한국 안 간 지가 30년이 넘었는데 지금 무슨 내가 어느
누가 아냐고.
그런 경험이 없으면 모르잖아 다들 여기.
경험이 있어. 학교 다닐 때 옛날에 보면은 옛날에 거기 저 장충단 공원에 저녁 때 올라가 봐.
학교 다닐 때 학교 다닐 때 갈라가.
여기서 아야야 저기서 아야야 소리 얼마나 많이 들리는지 알아? 와, 아이고.
아니, 왜 나야야? 누가 때려요?
모르지 내가 왜 그러니. 그리고 그 무려 모르지 뭐.
그때 뭐 젊었을 때니까 모르지 뭐.
저 무슨 소리 하냐면 뭐 짱깨네 집에 가봐.
어이, 백호, 백호, 백호.
아, 뭐 이게 뭐, 아, 우리 뭐 어쩌지. 중국집 저 뭐야.
여기서 물어보는데 왜 아야야 소리가 나냐고.
예. 모르지 나도 그. 아, 중국집에 가면은 그러더라. 중국놈이 이거 중국놈 주인이 아, 갑자기 있다가 지금 막 우리 말도 안 했는데 지가 그래. 아, 우리 집 짜장면 안에 뭐 우리 짜장 가시 없어 해.
가치가 있어 해?
뭐 그런데 왜 아예 아야야 해. 왜 가시 없어 해. 그런다고 옛날에.
아니, 설명을 해주고 넘어가야 될 거 아니야. 그래서 물어보는데.
아, 장충단에 가면 옛날에 그랬어요. 우리 때는. 깡패들도 많고. 그 들병 장사가 제일 유명했어. 남산에 거기 저 팔각정 그쪽에 가면.